드라이버 비거리 늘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골프클럽H 전수빈 프로입니다. 백스윙 동작에서 다운스윙 내려오실 때 이 오른쪽 허벅지 앞쪽에서 헤드를 먼저 보내주신다는 느낌으로 손목을 약간 풀어보실게요. 그럼 자신이 생각했던 이상적인 임팩트 동작이 나올 거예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하시면서 오른쪽 허벅지에 위치했을 때 손목을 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시면 정확한 임팩트 또는 헤드 스피드까지 향상시킬 수 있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치시면 되고요. 간혹 가다가 잘못 이해하신 분들이 백스윙 올리셔서 너무 일찍 손목을 풀어버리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이걸 보고 흔히 캐스팅이라고 하는데요. 캐스팅 동작은 아니고요. 올라가서 너무 일찍 풀리시지 마시고 다운스윙 동작에 오른쪽 허벅지에 위치해 있을 때 손목을 약간 풀어주신다는 느낌으로, 헤드를 먼저 보내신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될 거예요.